자, 아웃룩 업데이트가 있었죠. 자, 월별 채널 릴리즈로 해 놓으신 분들은 같이 적용이 되었을 겁니다. 그래서 어, 버전 확인해 보시면 오삼육오 프로 플러스 버전 일팔공팔 업데이트입니다. 이건 뭐냐면, 어, 모임을 만들었는데 우리는 꼭 한 네 명 정도만 관리자가 그 모임 개설자가 만들었는데 들어온 그 초대받은 사람 중에 누군가가 다른 쓸데없는 참여하지 않아야 되는 사람을 초대하는 그런 일들을 방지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모임 전달하는 것을 방지하는 기능인데요. 자, 우리가 네, 모임을 생성을 하시고 위쪽에 보면 응답 옵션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네, 응답 요청 있고 다른 시간 제한 허용 있고 전달 허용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얘가 이렇게 체크 표시로 켜져 있는데 다시 한번 클릭하시면 지금과 같이 전달 허용이 체크가 해제됩니다. 그리고 똑같이 일정을 만들어서 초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초대를 하게 되면 이와 같이 받는 사람에게는 이 초대를 전달할 수 없습니다. 이끌리만 다른 사람을 이 모임에 초대할 수 있습니다. 해서 현재 미팅에는 네, 이끌이 제가 만들었으니까 만든 사람만, 이 사람만 모임을 초대할 수 있고 참여자들은 더 다른 사람에게 전달해서 이 모임에 추가로 사람을 초대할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더 이상 관리자가 또는 이벤트를 만든 사람이 그 이벤트에 더 이상 다른 사람을 초대할 수 없게끔 막고 싶을 때 네, 전달 허용을 체크 해제하는 옵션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